고추장 장떡 만들 때 이거 넣으면 맛있는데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깻잎 5-6장을 준비합니다. 요마가 금마냐고요? 아닙니다. 요마는 그냥 냉장고에서 탱자탱자 놀고 있다가 저한테 딱 걸리가 그냥 꼽사리를 낀가주납니다. 제법 잘 어울리니까 잘게 잘게 다져주이소. 청양고추는 한 개를 잘게 썰어가 그냥 바로 쓰셔도 되고 매운맛을 좀 더 골고루 펴지게 하려고 하면 잘게 잘게 한 번 더 다져줍니다. 인자 밀가루 200cc컵에 한 컵, 무게로 대략 105g, 숟가락으로 고봉으로 요만치 퍼가 7스푼 분량을 볼에다 부어주시고 물을 밀가루 부피의 4분의 3컵 150cc 정도를 부어가 골고루 섞어가 이렇게 좀 꾸덕꾸덕한 질감이 나와주게 섞어줍니다. 전을 부치는 게 아니라 쫀득한 맛이 강조된 장떡 타입이니까 너무 묽지 않게 이 정도 점도를 좀 맞춰주신 다음에 고추장 한 스푼 30g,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는 금마 그거 된장 3분의 1스푼 10g, 요게 들어가면 장떡에서 구수한 맛과 향이 올라와가 제법 괜찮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또는 들기름 한 스푼 5g을 넣고 고추장과 된장 덩어리가 씹히가 장떡은 맛이 없다는 편견이 생기지 않게 반죽을 잘 풀어준 다음 땡초 넣고 깻잎 넣고 섞어주시면 반죽은 끝입니다. 인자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붓고 불은 무조건 중약불, 다시 한번 뭐라고 해? 중약불. 중약불로 기름을 달가가 반죽이 너무 두껍지 않게 올리가 장떡을 구워줍니다. 고추장하고 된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불이 너무 세피면 밀가루가 쫀득하게 익기 전에 겉이 타기 시작합니다. 그래피면 반죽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불상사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손님 왔을 때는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작게 작게 구워가 한 장씩 깔끔하게 주워 먹기 좋게 구워주시고 가족끼리 뜯어먹을 때는 고마 요래요래 크게 크게 한 장씩 구워 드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가해 부분이 이렇게 좀씩 익어가는 게 보이고 뒤집개를 밀어 넣었을 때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 안 들면 1분에 한 번씩 뒤집어가면서 2, 3분 정도를 더 구워줍니다. 근데 이거 고추장 떡이 맞을까요? 고추장 떡이 맞을까요? 고추장 장떡이 맞을까요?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이소. 아따마 색감이 이쁘고로 잘 구워졌네. 뜨끈할 때 한 장씩 주워가 먹어보면 쫀득한 식감에 고추장 향에 된장의 깊은 맛이 더해지가 지켜주는 고추장떡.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시네.